전체 집합 U는 1부터 10까지 이거의 부분집합인 large A에 대해서 SA는 A의 부분집합 개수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U의 두 부분집합 AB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역 봅시다. 자, SA와 SA 여집합의 곱은 20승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A 원소의 개수를 저는 X라고 할게요. 그러면 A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 원소의 개수, 전체 집합 원소의 개수 10개에다가 X만큼 뺀 거죠. 그러면 얘는 곱해. 그러면 원소의 개수 각각 이렇게 돼 있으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렇게 돼 있지. 이걸 어떻게 하래? 곱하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니은 봅시다. 니은 같은 경우에는요, A에서 B를 제외시킨 원집합의 부분집합 개수는 A의 부분집합 개수에 요거 AB 교집합의 부분집합 개수 뺀 거랑 같다라고 돼 있는데요. 먼저 A의 원소의 개수를 A, B의 원소의 개수를 B라고 하고 AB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 저는 K라고 하겠습니다. 그럼요, A에서 B를 제외시킨 거는 A 원소의 개수는 사실 A-B죠. 그러면 S의 A-B는 2의 A-B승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이게 좌변입니다. 우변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우변 같은 경우에는 2의 A승 마이너스 2의 K승이지. 둘이 같아요? 다를 수가 있지. 그래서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디귿을 보시면요, AB 합집합의 원소, AB 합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자, 이렇다. 자, 아까 가정한 것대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가정한 것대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볼 건데, 이 세 개를 이용해서 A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할 수가 있죠. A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K다 라는 거지. 그러면 S의 AUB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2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K승이다라는 거지. 그럼 요거 적용해 봅시다. 이게 우변이에요. 이게 좌변이에요. 좌변. 얘가 좌변. 얘가 좌변. 아, 이게 우변이 아니네. 우변은 아닙니다. <laughs> 정정하게 좌변입니다. 좌변. 여기 있는 거 좌변. 자, 그럼 다시 뒤로 돌아가서 SA와 SB 곱이야. 그러면은 2의 A승 곱하기 2의 B승이고요. SAB 교집합 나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우변이야. 좌변과 우변이 서로 어때요? 같죠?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옳은 거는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죠.